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가끔 가다 보면은 태어나자마자 죽은 아이들이 있다고 해요. 그 아이들은 뭐 때문에 그렇게 죽는 건지, 단명수를 아이가 대신 가져간 건지 그런 게 궁금해서 여쭤보러 찾아왔습니다.
음, 전혀 그건 아니고요. 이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부모가 잘못했든 하다못해 가족 중에 누가 임신을 하면 가족 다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아이들은 항상 삼칠이라고 해서 항상 이십 일까지 무조건 조심하라고 해서 옛날에는 거기다가 애기 낳았다고 밖에 대문 앞에 표시도 해놨잖아요. 아무나 들어오지 말라고 해놓은 거거든요. 하다못해 잡기도 들어오지 말라고. 임신을 하게 되면 남편도 중요하지만 친정 부모님이나 시댁 부모님 분명히 조심하셔야 돼요. 상가집을 전혀 가시면 안 되고, 내 딸한테 애 낳고 백 일 동안 안 오실 거면 가셔도 돼요. 이 애기 팔자가 아니라 이 부모나 이런 주변 사람들이 이 아이를 결국은 안 좋게 죽이는 걸 수도 있어요. 냉정하게. 하다못해 뭐 주당이라고 하는 거는 뭐 잔치집을 막 갔다 온다든지, 임신을 한 상태에서 임신한 걸 알고 있는데 갑자기 뭐 할머니가 보고 싶어서 산소에 갔다 온다든지, 딸이 임신 중인데 아빠가 상가집 갔다 와서 이 딸네 집에 가갖고 딸이랑 식사를 했다든지, 이게 다 영향이 있거든요. 만약에 임신과 동시에 이사를 했어요. 근데 내 집이니까 못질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임신 중에 못질을 했단 말이야. 티비 본다고. 하다못해 누가 와서 하다못해 벽걸이 한다고 윙 해서 못질을 했어요. 망치질하고. 그게 또 탈이 될 수도 있어요. 뭔가 대신 죽은 게 아니라 그런 기운들이 이 아이를 못 살게 굴었던 거죠. 따지고 보면요. 태어나자마자 죽은 아이는 그런 기운들, 주당이나 이런 상문을 맞아서 죽을 확률이 더 높다는 거죠. 애기 임신했을 때는 백 일 정도는 그냥 아무도 안 드렸으면 좋겠어요. 하다못해 뭐 개고기도 드시면 안 되고, 개고기 드신 분도 뭐 방문하시면 안 되고, 음식도 되게 가려 드셔야 되고, 되게 예민해요. 안 좋은 건 하지 마세요, 그냥.
네, 알겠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죽은 아이, 아이의 단명수일 수도 있지만 산모뿐만 아니라 산모 주변 가까운 분들의 잘못된 행동 으로 인해서 아이가 좀 태어나자마자 잘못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산모뿐만 아니라 주변 가족들, 주변 친구들 행동 조심해 주시고, 상가집 같은 데를 다녀오셨을 때는 당분간은 그 산모랑 아이는 좀 안 보시는 걸로 그렇게 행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